안녕하세요. 하늘여행자 수지입니다. 오늘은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캐나다에서 파일럿으로 이민 성공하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특별히 저의 그 이민 전문 컨설턴트 분인 혜리님을 모셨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도 저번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laughs> 셰리입니다. <laughs>
어, 오늘은요, 제가 했던 방법. 저번 시간에는 아, 항공대학교에 가는 거 좋은데 돈이 거의 일억 가까이 들잖아요.
음.
진짜 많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돈을 이제 뭐 부모님한테나 아니면 내가 실제로 모아놓은 돈이나 이런 돈이 없는 경우, 저같이 어, 내가 젊은 이 한 몸 불살라서 내 꿈을 이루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걸어온 길, 저는 이제 일을 해서 영주권을 먼저 받고 그리고 나서 비행교육을 한 케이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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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내가 직접 돈 모아서 내가 직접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특별히 이제 엘엠아이에이라는 거를 얘기를 해볼 거예요.
음.
저 같은 경우에는요, 사스카추안이라는 곳에 갔어요.
네. 음.
맨 처음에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가지고.
네. 네.
그래서 여러분 아마 워킹 홀리데이가 진짜 좋은 비자예요.
음.
그쵸?
맞아요.
그쵸?
예.
그 워킹 홀리데이.
받으실 수 있으면은 꼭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laughs> 맞아요. 워킹 홀리데이가 왜 좋은지 좀.
아, 일단은 일 년짜리 open work permit이라서 어느 고용주한테 가셔도 되고, 어, 캐나다 어느 주에 가셔서 일을 하셔도 상관이 없으세요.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예, 고용주가 <laughs> 마음에 안 드시면 뭐 바꾸, 예, 그만두고 바꾸시는 거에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만 십팔 세에서 <laughs> 만 삼십 세 사이이신 분들은 꼭 한 번은 예, 신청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만두고. 맞아. 음. 음, 한 삼십 세. 음. 맞아요. 네.
예.
저도 그래서 저는 호주에 워킹홀리데이로 가고 그리고 캐나다에 워킹홀리데이로 왔어요.
음.
그래서 호주에서 워킹홀리데이를 하면서 실제로 외국에 나가가지고 합법적으로 일할 수 있는 비자를 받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오. 음. 음. 음.
그래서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에 저는 매력을 너무 알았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호주에서는 minimum wage가 막 너무 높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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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죠.
<laughs> 그래가지고 맞아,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예. 예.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캐나다에도 한번 그렇게 해보자 해서 온 거고, 저는 사실 막 파일럿이 되자 해가지고 온 건 아니고 원래부터 꿈은 있었지만 파일럿에 그냥 캐나다에 와서 지내보자 하다가 이제 알게 돼서 이제 경로를 바꾼 케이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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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open work permit, 그러니까 워킹 홀리데이로 왔고, 그래서 되게 시골에 갔어요.
음. 음. 음.
사스카추안이라는 되게 시골 지역에 가가지고 이제 한국분 밑에서 이제 시골에 한국분들이 이제 모텔이나 이런 비즈니스 많이 하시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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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그런 외딴 지역, 그러니까 외딴 지역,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할머니네 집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음. <laughs>
진짜 어, 외딴 지역이라는 게 막, 어, 몇백 명 사는데.
네. 음, 예. 몇백 명 살거나 뭐 몇천 명 사는 정말 작은 마을이에요.
음, 맞아.
예.
가, 가면 식료품점 한 곳, 한 군데 있고, 편의점 하나 있고, 가스 스테이션 하나 있고, 약간 이런 그런 도- 조그마한 동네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영주권을 진행을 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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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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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럭키하다고 생각을 한 게 고용주를 진짜 잘 좋은 분을 만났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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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고용주를 찾아가지고 엘엠아이를 받는 게 엘엠아이에이를 받는 게 결국에 목적이잖아요.
네. 네.
그 엘엠아이에이가 도대체 왜 필요한가요?
네네. 어, 엘엠아이는 Labor Market Impact Assessment라는 그 긴 말의 줄임말이고요.
음,
한국말로 치면은 뭐 노동 허가서, 뭐 고용 허가서 이렇게 불리기도 해요.
음, 네.
그래서 캐나다 정부가 이거를 하는 거는 그러니까 캐나다 고용주가 외국인을 이제 캐나다에 들어오는데 그게 이제 캐나다 노동 시장에 뭐 안 좋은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지 요거를 평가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되게 캐나다 실업률이랑 연동이 깊고 만약에 이제 외국 그 한국 뭐 노동자를 캐나다로 데려왔는데 이게 뭐 일자리를 창출한다거나 그 한국 노동자가 뭐 기술을 캐나다 인력한테 전달해 준다거나 이런 좋은 영향이 있으면 승인이 나는 거고 아니고 이, 이 한국, 한국인 노동자를 캐나다 데려옴으로써 캐나다 뭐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만약에 잡을 잃어버린다, 직업을 잃어버린다 하게 되면 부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거절을 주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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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그 캐나다 정부 입장에서 보면은 물론 캐나다 자국민들인데 이 사람들을 먼저 취업을 시키는 게 우선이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우리나라도 실업률 떨어지 낮추려고 막 노력하는 것처럼 여기에서 충분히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이유에서든지 이 외국 사람을 꼭 고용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유가 있, 있고 그거에 이유가 타당하다면 이제 이 엘엠아이에이 통해서 이제 워크 퍼밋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네, 음. 일단은 엘엠아이 자체가 취업 비자도 아니고 엘엠아이 자체가 뭐 영주권의 프로그램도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왜 받냐 하면은 어, Express Entry에 이제 추가 가산점 오십 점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또 만약 워홀이 일 년짜리 비자잖아요. 그걸 가지고 왔더라도 그 일 년 안에 이민 신청을 할 수 없을 수도 그런 경우가 더 많거든요.
네. 음, 그쵸.
그래서 그러면 일 년 비자가 끝나기 전에 비자 연장을 하셔야 되는데 계속 취업 비자를 연장하고 싶으시면 이런 엘엠아이를 지원해 주시는 고용주를 찾으셔서 그걸 가지고 취업 비자를 또 연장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엘엠아이가 필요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워홀 딱 그 일 년 동안 일을 일 년을 딱 해버리면 그걸로 가지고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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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런, 예, 그 오자마자 치- 뭐, 이렇게 그 맞는 포지션의 그런 고용주를 딱 구해서 일 년을 풀타임으로 쭉 일하신다는 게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근데 거의 불가능하죠. 어, 맞아. 음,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러니까 워홀로 들어오기도 전에 이미 고용주가 뭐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고용주랑 문제없이 일 년을 쭉 풀타임으로 가실 수가 있으면은 모를까, 그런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엘엠아이가 필요하거나 아니면은 사스카추안처럼 뭐 육 개월만 일을 하고 이제 주정부 이민, 아까 말한 그 Express Entry라는 연방정부 이민 말고 주정부 이민으로 가실 수 있으면 워홀로도 그렇게 해서 전환이 가능하시지만 그게 불가능하시다 그러면은 엘엠아이를 통해서 취업비자를 연장을 하셔야 됩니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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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엘엠아이에이는 결국에 내 취업 비자를 연장을 하기 위한 그런 워크 퍼밋을 받기 위한 그런 도구인 거죠.
음, 음, 도구. 네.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laughs> 제가 그 사는 시골에 너무 일자리 인력이 없다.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일을 할 만한 어, 사람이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서 제가 그 워크 퍼밋을 받을 수 있었던 거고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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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밴쿠버 지역에서는 또 어떨지 모르겠어요. 근데 막,
어, 밴쿠버 지역도 많이 엘엠아이가 승인 내서 다 일을 하시는 거고요.
음, 음,
그, 뭐, 보통 많이 이제 취직을 하시는 게 그런 호텔, 모텔에서 뭐 housekeeping supervisor나 뭐, 뭐 레스토랑에서 요리사나 food 서비스 supervisor, 레스토랑 매니저, 뭐 커피숍 이런 데서도 뭐 서비스 supervisor 이런 것들로 많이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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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제 지금 학생들 중에서도 이제 취업 비자 받으려고 하는 친구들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의외로 이제 엘엠아이에이를 지원해주는 회사가 있긴 한데, 뭐 레스토랑이나 뭐 이런 데가 있는데, 거기서 쿡으로 이제 들어가도 지금 대기를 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실제로 내 타임이 돌아오려면 막 몇 개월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밴쿠버에 있으면 그게 조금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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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그쵸?
예, 그런, 그러니까 고용주를, 그러니까 좋은 고용주를 찾으시는 게 관건이고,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고, 그리고 고용주랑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니까, 이제 잘 인터뷰 보시고 고려하셔서, 이제 뭐 아예 여기는 너무 경쟁률이 심하다, 그러니까 세다, 그러면은 이렇게 수지 씨처럼 <laughs> 외곽으로 빠지시는 것도 생각해 볼 사항입니다.
음, 음, 맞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워홀을 가지고 일 년짜리 비자를 가지고 이제 왔고, 그리고 이제 일을 찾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일을 찾는데 막 한 달 정도, 두 달 정도가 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일을 하면서 돈을 모으고, 그러다가 이제 워홀이 끝나갈 때쯤에 그 회사에서 해줘야 될 게 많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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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이 막 그 인터넷 사이트에다 막 광고도 올려야 되고, 그리고 막 종이 그 paperwork 해줘야 할 게 되게 많아요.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진짜 웬만하면 안 해주려고 하는데 정말 필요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저의 호의를 이제 해서 이제 해주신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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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워크 퍼밋으로 전환을 한 다음에 저는 육 개월 정도를 일을 하고 그리고 영어 시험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저는 주정부 이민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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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주정부 이민은 뭐냐면 주정부에 신청을 해서 허가를 받으면 그걸 가지고 또 연방정부를 신청을 해서 또 연방정부한테 승인을 받으면 이제 영주권이 나오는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연방정부 이민도 있거든요.
음, 네.
저는 주정부 이민을 해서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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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어 신청을 했는데 저는 이민공사를 안 통해서 혼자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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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서류를 뭔가를 빼먹은 거야.
음. 아, 그럼 다시 돌아오죠.
<laughs> 뭐 싼, 어, 그래서 다시 돌아오는데 삼 개월이 걸렸어요.
음. 네, 이게 늦어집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전문가를 쓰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laughs> 바꿔, 음,
<laughs> 맞아요. 연방은 그게 이렇게 봐주거나 뭐가 빠진 게 있으니까 너가 그 빠진 부분만 추가로 내라 뭐 이런 게 없어요.
어, 어, 다시, 다, 어,
그냥 incomplete 됐다. 이게 불확 그런 게 그냥 도, 돌려보내요.
예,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 이렇게 삼 개월이 <laughs> 훅 지나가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시 와가지고 또 다시 작성해가지고 다시 또 서류 진짜 많아요, 여러분.
음, 음,
그래서 그거 해서 보내고 그렇게 해서 받았는데 제, 저 말고 저보다 한참 뒤에 한 일 년 뒤에 가족분이 이제 저희 가게 회사에 일을 하려고 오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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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분들은 이제 이민공사를 통해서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저보다 훨씬 빨리 받고 빠이빠이 했어요.
아, 안타깝네요. <laughs> 돈 아끼려다가 <laughs> 시간이.
<laughs> 네, 어쨌건.
네.
그런데 저는 그렇게 일을 하면서 돈을 계속 모았거든요.
음.
그래서 돈을 계속 모아가지고, 나 비행, 비행 그에 필요한 그 돈을 충분히 모을 수가 있어서, 저는 거의 한 사 년, 이천십이 년 구월 달에 해가지고, 이천십육 년 말까지 했으니까 거의 한 사, 사 년 가까이를 일을 하면서 돈을 계속 모았던 거죠.
어, 예. 음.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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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비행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제가 지금 제 학생들을 보면은, 밴쿠버에서는 약간 좀 불가능한 게, 비행을 한 번 하는데 삼백 불씩 들어요.
음, 음. 네. 오, 엄청 비싸네요.
예. <laughs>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비행을 한다라고 하면 내 기본 생활비, 내가 버는 내 기본 생활비 플러스 뭐야, 천 불 이상이 더 필요한 거예요.
예. 네. 음, 네. 네.
근데 그러려면 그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을 해야 돼요.
와. 음, 음.
근데 밴쿠버에서는 솔직히 쿡으로 일하거나 서버로 일하거나 하면 그 정도 돈은 못 벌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시골에 살아서 생활비가 되게 낮았고, 거기에다가 서버로 바텐더로 일을 했기 때문에 팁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그 팁으로 생활하고 paycheck은 거의 saving, thing을 계속 다 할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돈을 한 달에 천오백 불에서 이천 불씩 모을 수 있, 있었거든요.
음, 어, 음, 네, 네네.
근데 밴쿠버는 아무래도 그게 좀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음, 음.
밴쿠버 생활비 진짜 비싸죠.
네, 밴쿠버가 좀 캐나다에서 제일 비싼 도시라서 생활비가 다른 캐나다 도시에 비해서 확실히 비싸고, 어, 시급은 아마 밴쿠버가 아마 사스카추안보다는 조금 높긴 할 텐데, 이제 생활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제 saving을 그렇게 많이는 못 하실 거예요.
음, 높아요. 네. 네, 제가 얼마 전에 검색해봤는데 minimum wage로 풀타임으로 일을 해도 생활비보다 마이너스 삼백이 뜬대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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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기본 렌트비가 천 불, 그리고 뭐 유틸리티 막 이렇게 하면은 적자.
네. 음, 네. 식료품, 뭐, 네.
예.
그렇죠.
그래서 <laughs> 참 힘듭니다.
<laughs>
<laughs> 힘듭니다. 저 뭐지 low income bracket이어서 항상 그 뭐냐 삼 개월에 한 번씩 정부에서 저한테 돈을 주고 있어요.
네, 세금 환급을 받으세요.
<laughs> 약간 적선같이.
<laughs>
아무튼 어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그 고용주를 찾는 방법이 좋은 그러면 아- 좋은 고용주를 찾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음, 음. 아, 어려운 <laughs> 질문이네요. 일단은 한국에서도 그 오시지 않아도 찾을 수는 있어요.
네.
인터넷으로 찾으시고 뭐 여기 현지 웹사이트 뭐 벤조선이라던가 뭐 우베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찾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전화 인터뷰를 하시고 뭐 영상 인터뷰를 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현지에 일단 오셔서 직접 얼굴을 보고 찾으시는 게 가장 좋고, 그리고 보통 인터뷰를 하시는 게 그 업장 회사에 가셔가지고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회사를 일단 보실 수도 있잖아요, 직접.
음, 네. 음, 맞아. 맞아요. 네.
그래서 본인이 직접 눈으로 보고 예, 얘기를 나누시고 이제 본인 판단을 좀 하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뭐 기존에 뭐 몇 명을 어떻게 해주셨는지 지원을 그런 것도 물어보실 수가 있고.
음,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주의하실 게, 너무 이제 고용주한테 어떤 거를 받을 그런 것만 얘기하시면 안 되고, 그만큼 고용주가 어떤 걸 주시는 만큼, 그러니까 영주권을 지원해주고 뭐 엘엠아이에서 취업비자를 지원해주시는 만큼 본인도 이 회사를 위해서 뭔가를 줄 수 있다, 그런 능력이나 뭐 열심히 일하려는 의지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셔야 고용주가 이제 스폰을 해주시겠죠.
음, 맞아. 음, 맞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결국 인터뷰나 뭐 그런 것도 다 계약 관계고 하니까 그 고용주가 이제 인터뷰 하듯이 본인도 고용주를 인터뷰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보시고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특히나 그런 게 밴쿠버 지역에서 이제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밴쿠버는 워낙에 이런 엘엠아이에이를 하려는 사람들도 많고 이민하려는 사람들도 많고 워낙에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이 회사에 뭔가 도움이 되는 그런 인재다가 아니면 여러분 정말 쉽게 물갈이 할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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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어, 이 고용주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네, 맞아요.
우리가 이제 이민을 하려고 하면 아 무슨 일 환경이 이렇게 안 좋고 시급은 이것밖에 안 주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어, 내가 원하는 게 있는 만큼 그 고용주도 있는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서로의 관계가 형성이 돼야지 되는 거고 한쪽만 일방적으로 줄 수도 없는 거고 받을 수도 없는 거고 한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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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음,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그러면 그 엘엠아이에이를 통해서 요즘에 이제 영주권 받으시는 분들은 보통 어떤 직종으로 많이 하시나요?
음. 요즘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호텔이나 뭐 레스토랑 아니면 주유소 뭐 어, 예, 아니면 식료품점 grocery market 같은 데서도 가능하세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뭐 retail sales supervisor나 이런 supervisor급 이상으로 많이 하시고요.
네.
근데 이런 supervisor급은 다 경력이 한 삼 년, 일 년에서 삼 년 정도는 있으셔야 그, 그러니까 관련 경력이 있으셔야 취업 비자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음, 음, 음,
만약에 내가 관련 경력이 없다 그러면은 이제 스킬 레벨이 낮은 뭐 서버나 뭐 바텐더나 뭐 이런 걸로 가셔야 되는데 그런 포지션들은 조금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엘엠아이를 받는데도 예, 예를 들어서 뭐 캐셔나 뭐 주방 보조나 뭐 housekeeper 이런 포지션들은 실업률이 낮은 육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는 지역만 엘엠아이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지역을 찾으셔야 되고, 예, 이민도 이런 포지션들은 Express Entry는 안 되고 오직 주정부 이민 특별한 카테고리에서만 가능하시니까 그런 거를 꼭 알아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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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리고 영어도 또 중요한 팩- 팩터죠.
그쵸.
네,
영어는 그 어떤 프로, 이민 프로그램을 하시느냐에 따라 다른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Express Entry로 진행을 하시려면 이것도 영어 점수가 아이엘츠, 아이엘츠 모든 영역 육 점 영 이상은 나오셔야 되는 거고요.
네.
만약에 주정부 이민을 하신다. 그럼 주정부 이민 최소 자격 요건은 보통은 뭐 씨엘비 사 정도니까 아이엘츠를 치면 뭐 리딩 뭐 삼 점 오 나머지는 뭐 사 점 오, 사 점 영 이 정도면 되고요.
음,
아니면 알버타 주정부 같은 경우는 내년에는 이제 씨엘비 오로 올라가게 되면 뭐 아이엘츠로 그 리딩만 사 점이고 나머지는 다 오 점 받으셔야 진행이 가능하세요.
음, 음, 음,
그리고 근데 이제 사스카추안주 같은 경우는 뭐 <laughs> 그 엔오씨 코드 B 이상, 그러니까 경력직 슈퍼바이저급으로 가시게 되면 영어 점수가 없이도 지금 가능하시기 때문에 사스카추안을 예, 그래서 가는 거거든요.
갑자기 희망의 빛.
<laughs> 예, 그러니까 사스카추안주가 그렇게 인기 있는 주가 아니기 때문에 예.
나 진짜 특이한 케이스인 것 같아.
<laughs> 이민이 조금 다른 주에 비해서는 쉬워요.
음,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뭐 워홀로 오신다거나 엘엠알 봐서 취업비자로 육 개월을 일하고 근데 그 포지션이 경력직 포지션이면 예, 영어가 지금 현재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좀 정리하는 차원에서 조금 어, 영주권을 진지하게, 영, 이민을 진지하게 고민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좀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음, 네. 음, 음. 어, 일단 이민을 하시겠다 그러면은 어, 전문가랑 상담 받으시는 거를 일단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찾으셔도 뭐 상관은 없는데 이민 프로그램이 워낙 뭐 연방정부 이민 프로그램도 있고 주정부는 주정부마다 이민 프로그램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어떤 가지고 있는 조건들 막 소위 말하는 스펙을 봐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캐나다의 어떤 포지션으로 어떤 사업장에서 그 이민을 하시게 될지 그게 이제 결정이 어느 정도 되셔야 이제 이민 이런 거를 짜드릴 수가 있으니까 본인한테 맞는 이민 프로그램을 찾기 위해서 이제 열심히 뭐 정보를 수집하시거나 아니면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일단 드리고 그리고 영어를 지금 아까 말했듯이 사스카추안주 이외에는 거의 모든 주에서 영어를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영어는 기본적으로 아이엘츠 그런 오 점 정도는 나오는 실력을 만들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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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은 네, 충분히 이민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궁금한 게 있으면 이민 상담을 신청을 하고 싶으면은 혜리님한테 상담 신청하면 되는 거죠.
음. 네. 예, 저한테 전화를 예, 주시거나, 그러니까 <laughs> 국가번호 일 육공사 육오육 육사칠칠로 전화를 주시거나, 아니면 이메일 info at hcimmigration dot com으로 이메일을 주신다거나, 아니면 만약에 캐나다 이 밴쿠버 지역으로 제가 방문을 하신다거나 뭐 여기서 일을 하신다고 하면 어, 예약해 주시고 방문 상담도 가능하니까요.
네. 음, 네.
예약 꼭 필수로 <laughs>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뭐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찾아 들어오셔도 괜찮습니다.
음. 네, 페이스북에도 에이치씨 이미그레이션으로 검색하면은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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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네.
여러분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밑에다가 커뮤니티 남겨주시고, 아, 혹시 상담 비용을 받으시나요?
음. 음.
상담 비용은 그 케이스, 이것도 좀 케이스에 따라 달라요.
음.
어떤 복잡한 케이스면은 받는데 보통은 받지 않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혜리님도 혼자서 진짜 열심히 캐나다에 이민해서 이제 이민 오려고 하시는 다음 분들을 도와주려고 하시는 그런 분이니까요.
음.
어, 정말 믿을 수 있는 사람한테 하고 싶다 하신다면 어, 책임감 있는 <laughs> 예, 혜리님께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날게요.
네.
안녕.